자, 강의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쉬는 동안 지금 다 작성을 해봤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똑같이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는 이온 만들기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조금 전에 이야기했지만 이 전자 배치는요, 여러분들 여덟 전자 규칙이라고 해서 모든 원자는 전부 다, 다 안정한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자연계의 모든 것들은 다 불안정한 것보다는 안정한 곳으로 가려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전자는 항상 여기 전자, 원자핵과 가까운 쪽에 두 개의 전자가, 그 다음 전자에는, 그 다음 전자 껍질에는 여덟 개가, 그 다음 전자 껍질에도 여덟 개가 채워지는 게 안정한 겁니다. 그러면 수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시면, 자, 선생님 좀 전에 이야기했지만 여기는 두 개가 채워지는 게 안정해요. 두 개가 채워져서 안정하거나 아니면 아예 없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수소는 특이하게도 여러분들 전자가 나갑니다. 자, 전자가 나가게 되면 여러분들 화살표가 바깥쪽으로 전자가 나가게 되면 양성자 수는 플러스 일인데 전자가 나가니까 영이죠. 전자, 아니, 전자가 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전자의 개수는 영이에요. 영이니까 결국에는 플러스 일만 남죠. 그래서 결국에는 수소는 뭐다? H 플러스라는 것을 가지게 됩니다. 이온이 됩니다. 자, H 플러스라는 이온을 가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헬륨은 여러분들 헬륨 보시면 여기에는 이미 두 개가 차여져서 안정해요. 그래서 얘는 더 이상 뭐 전자가 나가거나 혹은 전자가 들어오거나 할 필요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면 리튬입니다. 자, 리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면 두 개가 여기에는 이미 꽉 차여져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 전자 껍질에는 몇 개가 돼야 안정하다 그랬어요? 일곱 개가 돼야지 안정하다, 아, 여덟 개가 차여져야지 안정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그러면 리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일곱 개의 전자가 들어오거나, 아니, <laughs> 일곱 개의 전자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한 개의 전자가 나가거나. 그러면 일곱 개가 전, 일곱 개의 전자가 들어와서 여기가 여덟 개가 채워지거나 아니면 한 개가 나가서 여기 두 개로 끝나거나, 어떤 게 여러분 더 효율적일까요? 당연히 한 개가 나가는 게 더 효율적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리튬 같은 경우에는 양성자 수가 몇 개냐? 총 양성자 수에는 변함이 없죠. 총 세 개예요. 자, 그런데 전자가 하나 나갔으니까 전자수는 두 개죠. 그쵸? 그러면 얘는 결국에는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결국에는 플러스 일이 남아요. 그래서 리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온의 형태를 띠느냐? 리튬 플러스의 리튬 이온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양이온의 형식을 띠게 되죠. 자, 그 다음에 베릴륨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선생님이 좀 전에 이야기했지만 두 개가 나가서 두 개가 나가서 이 두 개만 가지고 안정해지느냐, 얘 두 개만 가지고, 아니면 여섯 개의 전자가 들어와서 여섯 개의 전자가 들어와서 여기 여덟 개를 꽉 채워져서 안정하게 되느냐, 어떤 게 더 효율적일까요, 여러분들? 당연히 여섯 개가 들어오는 것보다 두 개가 나가는 게 훨씬 더, 더 효율적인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베릴륨 같은 경우에는 자, 양성자수는 그대로고요. 두 개의 전자가 나가니까 원래는 마이너스 사였는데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였는데 여기에서 두 개가 나니까 전자의 수는 두 개밖에 없죠. 마이너스를 가진 전자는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면 플러스 사에다가 마이너스이니까 결국에 양성자의 수가 두 개가 더 많게 되죠. 그래서 결국엔 베릴륨 같은 경우에는 베릴륨 투뿔이 되는 거예요. 그다음 붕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자, 역시 세 개가 나가는 게 편하냐, 아니면 다섯 개가 들어오는 게 편하냐, 다섯 개가 들어와서 여기 여덟 개 차여지는 게 편하냐, 아니면 세 개가 나가서 이 두 개만 가지고 안정해지는 게 편하냐, 어떤 게 더 편할까? 결국엔 세 개가 나가는 게 더 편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양성자 수는 그대로 플러스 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전자수는 다섯 개였다가 세 개가 나가니까 전자수는 두 개. 그래서 플러스 삼. 그래서 베릴륨은, 아, 붕소는 이런 형태를 띠게 돼요. 근데 붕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온을 거의 띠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온을 띠는지 않는 거는 선생님이 아마 수업 시간에 설명을 했을 텐데, 탄소, 질소, 규소, 인은 거의 이온을 띠지 않습니다. 이거는 다른 결합을 한다라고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죠. 그 결합은 여러분들 고등학교에 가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면 산소예요. 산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지금 보면 가장 바깥 전자껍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차여져 있어요. 얘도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을 거예요. 어떤 거냐? 여섯 개가 나가거나 아니면 두 개가 들어오거나, 여섯 개가 나가서 요 두 개로만 가지고 안정해지거나, 아니면 두 개가 들어와서 여덟 개, 여기에 여, 박채, 가장 바깥 전자껍질에 여덟 개가 채워져서 안정하거나, 결국에는 어떤 것이 더 효율적이냐? 두 개가 들어오는 게 훨씬 더 더 효율적이죠. 자, 그러면 양성자 수는 원래는 변함없이 플러스 팔이었어요. 전자수는 여러분들 원래는 여덟 개였다가 두 개가 더 들어왔으니까 결국에는 두 개가 더 늘었죠. 그래서 전자수는 열 개예요. 그럼 얘는 전자가 두 개가 남겠죠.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전자를 띠는 전하가 두, 두 개가 남으니까 오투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플루오린입니다. 플루오린 같은 경우에도 역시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어요. 여기에 있는 전자, 즉 바깥쪽에 있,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의 일곱 개가 나가거나, 전자 일곱 개가 나가거나 아니면 한 개가 들어오거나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떤 게 더 편할까? 당연히 전자가 한 개가 들어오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일곱 개가 나가는 것보다는 한 개가 들어오는 게 더 편하니까. 그래서 한 개를 채워놓은 다음에, 자, 플루오린은 양성자수는 아홉 개죠. 그럼 전자수가 한 개가 늘었으니까, 원래 아홉 개였다가 한 개가 늘었으니까 마이너스 십 해서 여러분들 전자수가 한 개 남아요. 그럼 플루오린은 어떻게 되느냐? 플루오린 원 마이너스가 되죠. 자, 그 다음 네온입니다. 네온은 두 개 차여져 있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다 차여져 있으니까 얘는 이미 안정해요. 그래서 더 이상 전자가 들어오고 나가고 하지 않아요. 그 다음 나트륨입니다. 이제 나트륨부터는 쉽죠. 한 개가 나가는 게 편해요. 그쵸? 한 개가 나가는 게 편합니다. 그러면 양성자수 열한 개, 전자수 열 개 해서 양성자수가 한 개가 남죠. 그래서 결국에는 나트륨은 엔에이 플러스. 마그네슘도 역시 전자 한 개가, 아니, 두 개가 나가는 게, 바깥쪽에 있는 전자 두 개가 나가는 게 여섯 개가 들어와서 여덟 개 채워지는 것보다 훨씬 편할 겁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양성자수 열두 개, 두 개 나갔으니까 전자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죠. 그래서 열 개, 전자수 열 개. 그러면 양성자 두 개만 남으니까 얘는 엠지 투 뿔이죠. 그 다음에 알루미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알루미늄도 전자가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가 세 개가 나가는 게 훨씬 더 더 효율적이죠. 다섯 개가 들어와서 여덟 개가 차여지는 것보다. 그래서 결국에는 양성자수 몇 개, 열세 개, 전자수 몇 개, 세 개가 빠지니까 마이너스 십. 그래서 양성자수가 세 개가 남아요. 그래서 알루미늄도 에이엘 쓰리 뿔. 얘는 안 한다고 전자가 안, 아니, 그 뭐, 이온이 안 된다라고 선생님이 규소하고 인은 이야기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 황입니다. 황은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최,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 껍질에 전자가 몇 개가 차여져 있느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차여져 있어요. 여덟 개가 차여져 안정하다고 했으니까 여섯 개가 나가는 게 편할까? 두 개가 들어오는 게 편할까? 결국 두 개가 들어오는 게 더 편할 거예요. 그쵸? 더 효율적이죠? 그러면 얘는 양성자수 열여섯 개, 전자수가 두 개가 더 들어왔으니까 총 몇 개? 열여섯 개에서 두 개 더 들어왔으니까 뭐야? 열여덟 개죠. 전자가 열여덟 개, 양성자가 열여섯 개. 그러면 결국 남는 거는 전자가 두 개가 남아요. 그럼 얘는 이온이 될 때에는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염소입니다. 염소는 역시 최외곽 바깥쪽에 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예요. 그러면 한 개가 들어오는 게 편할까? 아니면 일곱 개가 나가는 게 편할까? 일곱 개가 나가서 여기까지 해서 여덟 개로 채워지는 게 안정할까? 아니면 한 개가 들어와서 여기 그 다음 전자껍질에 여덟 개가 채워지는 게 안정할까? 결국에는 더 편한 게 바로 뭐야? 한 개가 그냥 들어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양성자수 플러스 십칠, 그 다음에 전자수 하나 더 들어왔으니까 원래 마이너스 십칠에서 하나 들어왔으니까 마이너스 십팔. 그래서 결국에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결국엔 염소는 이러한 형태를 띠게 됩니다. 아르곤은 여러분들 이미 알다시피 전부 다, 다 눈치챈 친구들도 있겠지만 이미 안정화되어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이미 얘는 안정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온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보면 칼륨을 보시면 칼륨은 여러분들 가장 바깥쪽에 전자가 결국 한 개밖에 없죠. 일곱 개가 들어오는 게 편해요. 한 개가 나가는 게 편해요. 한 개가 나가는 게 편해요. 자, 그럼 선생님 여기에서는 양성자수 몇 개? 열아홉 개. 전자수 몇 개? 한 개가 나가. 원래 열아홉 개에서 한 개가 나갔으니까 열여덟 개. 그러면 마이너스 일, 즉 전자가 하나 남죠. 아, 플러스 일, 양성자가 하나 남죠. 그래서 결국에는 얘는 K 플러스. 자, 그 다음에 얘는 최외곽, 즉 가장 바깥쪽에 전자계에 전자가 두 개밖에 없어요. 두 개는 나가는 게 편하죠. 여섯 개가 들어오는 것보다. 여섯 개가 들어와서 여기 여덟 개가 채워지는 것, 얘는 그 다음 껍질에는 여덟 개가 아니지. 그쵸? 어쨌든 두 개가 나가는 게 여러분들 훨씬 더 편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양성자수 몇 개? 스무 개. 두 개 나갔으니까 전자수 열여덟 개. 전자 두 개, 마이너스를 띠는 전자가 열여덟 개 있다는 의미예요. 그러면 얼마다? 플러스 이. 그래서 칼슘은, 칼슘은 씨에이 양성자수 두 개가 남으니까 요런 이온화를 띠게 돼요. 자, 그러면